함께 아름답고 멋진 풍경과 즐겁고 재미있는 체험을 직접 연출하고 제작해서 보내주세요. 시청자 여러분과 공유하고 소통하는 열린티비 시청자 세상 시청자 참여 영상. 시청자 여러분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사랑하니까 살림합니다. 찬말은 뭐지? 우리 자기 추워서 안 되는데. 일회용품 마음 불편하지? 여기에 담아주세요. 우리 채소로 만든 맛있는 카레. 아. 이 모든 건 저 김재우의 살림템이자 지구 살림템. 기후 위기로부터 우리의 행복을 지켜낼 수 있도록 작은 실천으로 지구를 살림. 지구 살림템. Yes!
대설, 이것만은 반드시 지켜주세요. 대설이 예보된 날은 되도록 외출을 자제하는 것이 좋은데요. 부득이하게 외출할 경우 바닥면이 넓은 운동화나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것이 좋은데요. 차량을 운행해야 한다면 눈피해 대비용 안전장구를 사전에 준비합니다. 눈이 쌓이면 건물이 무너질 정도로 무거워집니다. 지붕과 옥상에 내린 눈을 수시로 치웁니다. 행동수칙 반드시 지켜주세요.
사랑하니까 살림합니다. 찬말은 뭐지? 우리 자기 추워서 안 되는데. 일회용품 마음 불편하지? 여기에 담아주세요. 우리 채소로 만든 맛있는 카레. 아. 이 모든 건 저 김재우의 살림템이자 지구 살림템. 기후 위기로부터 우리의 행복을 지켜낼 수 있도록 작은 실천으로 지구를 살림. 지구 살림템. Yes!
Next. 채널 비티비. 채널 비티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비티비 뉴스입니다. 먼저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아산의 한 고등학교 졸업식에서 음주를 한 상태로 축사를 하는 등 물의를 빚은 홍성표 아산시의회 의장이 의장직에서 내려오겠다고 밝혔습니다. 아산시의회 사무국에는 징계 요구서가 접수되면서 징계 논의도 진행될 예정입니다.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재판을 받고 있는 박상돈 천안시장의 파기환송심 선고가 십칠 일 대전고법에서 열립니다. 법조계에선 당선 무효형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세종시에서 십억 원 이상 초고액 기부자 클럽인 아너 소사이어티 오플러스 가입자가 탄생했습니다. 애터미 도경희 부회장이 그 주인공으로 남편인 박한길 회장과 함께 전국 최초 오플러스 회원이라는 기록도 새로 썼습니다. 아산의 한 고등학교 졸업식에서 음주를 한 상태로 축사를 하는 등 물의를 빚은 홍성표 아산시의회 의장이 의장직에서 물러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와 관련해 아산시의회 사무국에 징계 요구서가 접수되면서 징계 논의도 진행될 예정입니다. 보도에 김장섭 기자입니다.
지난 십 일 아산의 한 고등학교 졸업식에 참석한 더불어민주당 소속 홍성표 아산시의회 의장. 음주를 한 상태에서 축사를 하는 등 물의를 빚었습니다. 학부모 등의 항의가 이어졌고 홍 의장은 사흘 만에 개인 사회관계망 서비스에 사과문을 올리며 고개를 숙였습니다. 이에 대해 국민의힘 충남도당에서는 홍 의장의 의장직 사퇴를 요구하는 성명서를 발표하는 등 비판을 이어갔습니다. 결국 홍 의장은 지난 십사 일 보도자료를 통해 졸업식에 참석한 모든 분과 시민에게 실망과 심려를 끼쳐드린 점에 대해 사죄한다며 모든 책임을 통감하고 의장직을 사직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와 관련해 아산시 의회 사무국에도 홍 의장에 대한 징계 요구서가 접수된 상태입니다. 징계 요구서에는 아산시 의원 열 명이 서명했습니다.
일단 어제 그 징계 요구서가 접수가 됐고요.
네.
어, 의원들이 아마 접수가 이제 오분의 일 이상이면은 접수가 되거든요.
네.
재적 인원의 오분의 일이니까 네 명이에요, 우리는.
네.
그래서 네 명 이상 아마 서명을 다들 했고.
다만 의장이 징계를 심사하도록 윤리특별위원회에 회부해야 하는데 의장이 사직 의사를 밝히면서 징계 절차는 다소 시일이 걸릴 전망입니다. 다음 달 십이일 임시회가 계획된 가운데 현재 아산시 의원들은 홍 의장의 사직 표결과 새로운 의장 선출을 위해 긴급 임시회를 열지 논의에 들어갔습니다. 성실한 자세로 신뢰받는 의회가 되도록 노력하겠다는 홍 의장. 의장으로 선출된 지 칠 개월 만에 불명예스럽게 자리에서 내려오는 수순을 밟게 됐습니다. 비티비 뉴스 김장섭입니다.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박상돈 천안시장의 파기환송심 선고가 십칠 일 금요일 대전에서 열립니다. 앞서 일 심에선 무죄가, 이 심에선 징역 일 년에 집행유예 이 년이 선고됐는데요. 지금까지 재판 진행 상황과 앞으로의 일정을 송용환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박상돈 시장이 받고 있는 혐의는 두 가지입니다. 지난 이천이십이 년 지방선거에서 공무원을 동원해 기가돈이라는 홍보 동영상을 제작하게 하고 선거 공보물에 게재한 실업률과 고용률 순위에 인구 기준을 누락해 허위 사실을 공표했다는 겁니다. 앞서 일 심 재판부는 무죄를 선고했지만 이 심에선 징역 일 년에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했습니다. 대법원은 관권선거 부분만 유죄로 인정했고 허위사실 공표 혐의는 무죄 취지로 파기환송했습니다. 파기환송심 선고는 오는 십칠 일 오전 열 시 삼십 분 대전 고등법원에서 열립니다. 검찰은 지난달 십팔 일 결심 공판에서 원심과 동일한 징역 일 년 육 개월을 구형했습니다. 법조계 안팎에서는 대법에서 일부 혐의가 유죄로 인정됐기 때문에 당선 무효 가능성을 높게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당선 무효형이 선고되더라도 오는 사월 이일 재보궐선거에 천안시장 선거가 포함될 가능성은 낮습니다. 재선거가 열리기 위해선 다음 달 말까지 대법원 확정 판결이 나와야 하는데 물리적으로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앞서 박경귀 전 아산시장의 경우도 지난해 칠월 구일 파기환송심 선고 이후 시월 팔일 대법 선고까지 석 달이 소요됐습니다. 한편 박상돈 시장은 지난 육 일 신년 기자 간담회에서 선고 결과는 대의에 맡기고 마지막까지 시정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비티비 뉴스 송용환입니다.
여러분, 아너 소사이어티 오플러스 나눔 캠페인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사회복지 공동모금회에 기부한 개인 고액 기부자 중에서도 초고액 기부자 모임을 일컫는데요. 세종시 일 호 가입자이자 전국 최초의 부부 오플러스 회원이 탄생했다는 반가운 소식입니다. 김우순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이천이십이 년 세종시로 이사온 도경희 애터미 부회장, 세종사회복지공동모금회에 십억 원을 기부하면서 세종시 첫 오플러스 회원이 됐습니다. 오플러스란 아너소사이어티 개인 초고액 기부 프로그램입니다. 개인이 십억 원 이상을 기부하면 회원 인증을 받는 식입니다. 도 부회장은 진정한 나눔은 단순히 물질을 주고받는 것이 아니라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에서 시작된다며 다양한 형태의 나눔 문화가 확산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내가 가진 것을 조금이라도 기꺼이 내놓을 수 있는 것이 진정한 나눔이 아닐까요? 나눔은 한 번의 행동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받은 것이 많은 저에게는 의무이자 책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도 부회장의 이번 오플러스 회원 가입으로 앞서 중앙회에 먼저 가입했던 남편 박한길 회장과 함께 전국 최초의 부부 오플러스 회원 탄생이란 기록도 새로 쓰였습니다.
오플러스 회원으로 가입해 주시는데 그 길을 이제 정말 열어주셨거든요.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다시 한번 거듭드리고 귀하고 공정하고 맑게 그리고 의미 있게 저희들이 쓰겠다 이 말씀 드리겠습니다.
세종시 첫 오플러스 회원 가입으로 팔십 도대에 머물러 있던 사랑의 온도는 백 도를 넘기게 돼 목표액을 조기 달성하는 쾌거를 이뤘습니다. 한편 박한길 도경희 부부는 지난 이천이십삼 년에도 두 아들 내외와 손자까지 삼 대에 걸쳐 아홉 명의 전가족이 모두 아너소사이어티에 가입하는 진기록을 세운 바 있습니다. 비티비 뉴스 김우순입니다.
세종시는 지역에 체육 전문 중고등학교가 단 한 곳도 없는 전국에서 유일한 광역자치단체입니다. 세종시가 이런 열악한 환경을 극복하기 위해 정부에서 설립을 추진 중인 국립체육영재학교 유치에 나서고 있는데요. 유치에 성공하면 전국 최초의 사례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김우순 기자입니다.
십 년 전 문을 연 세종과학예술영재학교입니다. 이 학교는 과학자인 동시에 예술가로 활동했던 레오나르도 다빈치와 같은 융합형 인재를 육성하기 위한 국내 최초의 과학예술영재학교로 주목받았습니다. 이 학교와 같이 체육 분야 인재를 전문적으로 양성하는 국립체육영재학교가 세종에 신설될 걸로 보입니다. 지난해 문화체육관광부가 전문 학생 선수 육성 상황을 고려해 체육영재학교 설립 계획을 내놨고 세종시가 지역에 유치하기 위해 협의를 진행 중인 상황입니다.
우리 시는 체육중학교, 고등학교가 없는 유일한 광역자치단체로서 지리적 위치상 중부권에 위치하여 있고 교통 접근성이 우수해서 전국 단위 학생 모집에 매우 유리한 조건이라고 판단을 하고 있고요.
국립체육영재학교 설립엔 체육기금 등 천삼백억 원 이상이 투입될 예정입니다.
부지 예상 넓이만 십팔만 제곱미터 규모로 신도시보단 읍면 지역에 설립될 가능성이 큽니다. 가령 시유지를 포함한 지역이나 개발 제한 구역을 해제해 설립하는 방안이 거론되고 있습니다. 정원은 학년당 백 명씩 총 삼백 명 규모입니다. 학교엔 다양한 체육훈련시설이 들어서게 되는데 일부 시설은 시민들에게도 개방될 예정입니다.
어, 영재학교가 어, 설립이 된다라고 하면 시민들한테도 주말이라든가 큰 행사가 있을 때 개방을 하는 그런 조건으로 저희가 지금 협의를 해나가고 있다.
세종시는 체육영재학교 유치가 최종 확정될 경우 곧바로 입지 분석과 지역 연계 활성화 방안 마련을 위한 연구 용역에 들어간다는 계획입니다. 비티비 뉴스 김우순입니다.
지역 일간지에 올라온 주요 기사를 살펴보는 신문 톺아보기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졸업 시즌이지만 꽃집들의 한숨이 깊어지고 있다는 기사부터 보겠습니다. 꽃값이 크게 올라 소비자들이 지갑을 닫았기 때문인데요. 대목을 기대한 화훼업계도 깊은 시름에 빠졌다고 합니다. 한국농수산식품유통공사에 따르면 졸업식 시즌에 수요가 많은 튤립과 프리지아, 장미 등 주요 생화 가격이 많게는 두 배 넘게 올랐습니다. 화훼 농가의 생산비 상승과 기후변화로 인한 출하량 감소 등이 판매가 상승을 부추겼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꽃다발 중고거래가 성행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실제 대전 지역 당근마켓 등 중고거래 플랫폼에서는 사진만 찍은 꽃다발이라는 문구로 만 원에서 이만 원대 졸업식 꽃다발을 판매하는 글이 이어지고 있다고 신문은 보도했습니다. 다음은 온라인 중고거래 사기주의보 기사 보겠습니다. 한국인터넷진흥원에 따르면 이천팔 년까지만 해도 사조 원에 불과했던 중고거래 시장 규모는 이천이십일 년 이십사조 원대로 여섯 배 늘었는데요. 온라인 플랫폼을 통한 중고거래가 일상화하면서 관련 사기도 폭증하고 있습니다. 전국적으로 올해 십만 건에 육박해 사 년 만에 최대치를 기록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단순히 물품을 주지 않고 잠적하는 것 이외에도 피싱 범죄로 이어질 수 있는 신종 사기 수법도 등장했는데요. 경찰은 설 명절을 앞두고 중고거래 사기가 급증할 것으로 점쳐지는 만큼 대면 거래 등 구제, 구매자의 세심한 판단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대전일보 기사 하나 더 보겠습니다. 산림청이 발표하는 목재 문화지수가 있는데요. 목재 생산부터 목조 건축, 목재 문화체험 등 목재 이용 수준을 측정해 숫자로 표시하는 법정 지표입니다.
지난해 측정 결과 시단위에서 세종시 일 위, 대전시 이 위로 최상위권을 휩쓸었는데요. 특히 가장 높은 육십칠 점 사 점을 받은 세종시는 공공기관 목조건축 허가 연면적 비율 증가를 비롯해 목재 이용 홍보 활동을 활발히 전개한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도단위에선 충남도와 충북도가 중하위권을 기록했는데요. 오 위를 차지한 충남도는 목재 이용 활성화 점수 하락 등 영향으로 전년보다 두 계단이나 떨어졌습니다. 지금까지 지역신문 살펴봤습니다. 계속해서 사진 뉴스입니다. 광복 팔십 주년을 맞아 십칠 일부터 사흘간 서울 광화문 광장에서 기부 바자회가 열립니다. 삼일운동 등 주요 독립운동의 발상지였던 전국 장터를 모티브로 총 아홉 동의 장터 매장과 체험관 등이 운영되고 신유빈 선수 사인 라켓, 김연경 선수 사인볼과 유니폼 등 각계가 기증한 물품 만 천팔백여 점이 판매됩니다. 세종교육청이 세종건축사회 소속 건축사 열한 명에게 세종 꿈마루 학교공간 혁신사업 촉진자 위촉장을 수여했습니다. 이들은 학생과 교직원의 다양한 의견을 종합해 학교 공간 디자인을 구체화하고 사용자 참여 설계 전반을 지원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충남경제진흥원 농사랑 쇼핑몰이 오는 이십이 일까지 설 특별기획전을 진행합니다. 특별전에는 충남 지역 백다섯 개 경영체가 참여해 육백여 개 상품을 최대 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선보입니다. 이어서 비티비 에이아이 스튜디오로 제작한 간추린 소식입니다.
충청남도는 신협중앙회와 업무 협약을 통해 이천이십구 년까지 사회적 경제기업에 이백억 원을 지원합니다. 담보력이 약한 기업의 운전 자금과 이자 보전을 제공하며 신용융자는 최대 일억 오천만 원 지원됩니다. 천안시는 스마트 도시 조성 사업에 선정되면서 구글 클라우드, 아마존, 엔비디아 등 글로벌 기업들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천안은 정보통신 기술을 활용한 혁신 실증 환경을 제공하며 다수 시스템, 아마존과 협력을 통해 산업 생태계 활성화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제삼십이 보병사단은 오는 이십 일부터 이십사 일까지 세종시에서 혹한기 훈련을 실시합니다. 위기 대비와 결전 태세 강화를 위한 훈련으로 시민들의 양해와 협조, 수상한 인물 발견 시 신고를 당부했습니다. 이상 간추린 소식입니다.
아산시가 추진하는 정책이나 사업을 시민들이 알기 쉽도록 다양한 누리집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제대로 운영되고 있는 곳도 있지만 수년 전 행사를 안내하거나 내용이 현행화되지 않는 등 관리가 되지 않고 있는 누리집도 있어 점검이 필요해 보입니다. 보도에 김장섭 기자입니다.
아산시가 운영하고 있는 경관 디자인 누리집입니다. 공공 디자인 관련 정책에 들어가자 서비스를 준비 중이라는 문구만 나옵니다. 심의 대상, 가이드라인 등 모두 안내가 되지 않고 있습니다. 시민과 경관 관련 관계자들이 이해하기 쉽도록 행정 절차를 안내하기 위해 만들었지만 정작 내용이 없는 겁니다.
현행화해야 되는 내용들은 좀 조속한 시일 내에 현행화하겠습니다.
아산시 스포츠 포털입니다. 체육 프로그램 신청란에 들어가 봤는데 가장 최신 프로그램의 운영기간이 이천이십이 년 일월부터 유월까지입니다. 이용할 수 없는 겁니다.
지난해에도 용역을 진행한 걸로 알고 있는데 그 자세하게 어떤 식으로 진행됐는지까지는 잘 전달받은 건 없어서.
네. 주민참여 포인트 누리집도 사정은 마찬가지. 이천이십 년 이후 주민참여 포인트제 운영계획은 찾아볼 수 없습니다.
일단 저희가 이번 연도 운영 계획을 세우면 홈페이지에 다시 운영 계획을 올릴 거고요.
보건소가 운영하는 정신건강복지센터 누리집도 행사 일정이 이천십칠 년에 멈춰 있습니다. 사실상 관리되지 않고 있는 겁니다.
용역을 통해서 관리를 하고 있기는 한데 업데이트가 안 된 부분은 제가 확인을 한번 해볼게요.
손쉽게 알아볼 수 있도록 만들어진 누리집. 일부는 관리되지 않고 방치되면서 제 역할을 하지 못하고 있는 만큼 점검을 통해 재정비가 필요해 보입니다. 비티비 뉴스 김장섭입니다.
요즘 각 대학마다 외국인 유학생이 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중에는 종교적인 이유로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도 많은데요. 한 대학이 무슬림 유학생들을 위한 전용 조리실을 만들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송용환 기자입니다.
말레이시아에서 유학을 온 마이사라 씨는 국교인 이슬람교를 믿는 무슬림입니다. 이슬람 율법에 따라 돼지고기와 술 등 가려야 할 음식이 많습니다. 이 때문에 학교 식당을 포함한 일반 음식점에서는 메뉴 고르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냥 할랄 고기만 먹을 수 있으니까 음, 그 식당에서 할랄 고기를 할랄 고기는 음, 거의 안 팔았으니까 그냥 집에서 요리하고 있습니다.
이 대학에 재학 중인 무슬림 유학생은 약 삼백 명. 최근에는 무슬림 유학생만을 위한 전용 조리실을 만들었습니다. 인덕션을 비롯한 최신식 조리 도구를 갖추고 있어 삼삼오오 모여 직접 할랄 푸드를 해먹을 수 있습니다.
국내에서 할랄 푸드를 손쉽게 구하기가 어려웠는데 이번 조, 조리실을 통해서 이슬람 학생들이 자기 입맛에 맞는 할랄 푸드를 만들어서 서로 대화하고 어, 또 맛있는 음식을 나눌 수 있는 자리를 마련하고자 했습니다.
학생들의 반응도 좋습니다.
어머님께서 만들어주신 음식도 가끔 그리움, 그리움이 어, 있는 거 당연한 거잖아요. 그래서 여기, 여기서 조리실에서 스스로 뭔가 그 저희 나라 음식을 만들면서 먹는 게 또 뭔가 그리움이 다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유학생들을 위한 대학의 세심한 배려가 돋보입니다. 비티비 뉴스 송용환입니다.
천안시는 지난해 지방세 세무조사를 통해 육십육억 원을 추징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전년도 추징금 이십칠억 원보다 삼십구억 원 늘어난 금액입니다. 시는 삼억 원 이상 고액 부동산을 취득한 법인이거나 지방세 심의위원회에서 선정한 정기 세무조사 대상 법인, 비과세 감면 사후관리법인 등 이백이십칠 개 법인을 대상으로 세무조사를 실시했습니다. 이와 함께 정기 세무조사에 희망시기 선택제를 도입해 세무조사의 유연성을 높였습니다. 천안시 중앙도서관은 오는 이월부터 유월까지 임산부를 위한 도서 정기구독 서비스를 운영합니다. 매월 임산부의 취향을 고려한 맞춤 도서 두 권을 선정해 집으로 무료 배송해주는 서비스입니다. 신청은 도서관 홈페이지에서 가능하며 택배비는 도서관에서 부담합니다. 세종시가 오는 이십사일까지 기능경기대회 참가자를 모집합니다. 대회는 오는 사월 칠일부터 십일일까지 닷새 동안 세종시 일원에서 열리며 요리와 제빵, 헤어 디자인 등 오십 개 직종을 대상으로 펼쳐집니다. 참가 자격은 연령 제한 없이 접수 마감일 기준 세종시에 육 개월 이상 거주했거나 지역에 있는 학교와 산업체 등 단체에 소속돼 있는 시민으로 참가 접수는 마이스터넷 누리집을 통해 하면 됩니다. 천안시는 올 연말부터 천안종합운동장과 시민체육공원 부설주차장을 유료로 전환합니다. 대상은 종합운동장 부설주차장 여덟 곳, 천백육십이 면과 시민체육공원 부설주차장 세 곳, 이백칠십오 면 등 총 천사백삼십칠 면입니다. 평일 오전 여덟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만 유료로 운영되고 나머지 시간과 주말, 공휴일은 무료로 개방합니다.
온양온천시장 복합지원센터 공영주차장이 오는 삼월까지 무료로 개방됩니다. 이는 전통시장을 찾는 고객 주차 편의를 제공하고 시장 활성화를 위한 조치입니다. 해당 복합지원센터 공영주차장은 일반 백이십오 면, 교통약자 이십일 면, 경차주차 십삼 면 등 모두 백칠십칠 면의 주차 공간을 갖추고 있습니다. 천안도시공사는 오는 이십오일부터 삼십일까지 임시공휴일을 포함한 설 연휴 기간 동안 천안 추모공원을 정상 운영합니다. 먼저 화장시설은 설 당일에만 오전 열 시와 오후 열두 시 삼십 분 이 회로 단축 운영하고 봉안시설은 오전 여덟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평소보다 한 시간 빨리 엽니다. 또 열일곱 개의 추모실을 개방하고 재래음식 반입도 허용합니다. 충남도 내 시각장애인들을 위한 검정고시 대비반이 개강했습니다. 충남 시각장애인 복지관은 오는 팔월까지 초등, 중등, 고등과정과 한글반을 개설하고 주 삼 회 교육을 실시합니다. 박재흥 관장은 시력에 맞는 대체 자료를 제공하는 등 교육생들이 학업에 전념할 수 있도록 지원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상으로 비티비